진짜 어저께도 말씀하셨듯이 힘든 일 안 하려고 해서 문제야. 응? 힘든 일 안, 다 외국 사람들이 이제 외국 애들이 다 판쳐. 우리나라, 우리 회사도 보면 다 외국 애들 뭐 25 뭐 결혼해 갖고 왔어 그것도. 결혼해 갖고 와갖고 아우 그래서 내가 아버지 다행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퇴직할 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행이에요. <laughs> 그 대열에 끼려면 얼마나 더 잘해야 돼. 뭐. 응? 근데 지금은 야 그래도 하나님 건강 주시고 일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해요. 저는 행복하고 일할 수 있으면.
아멘.
아멘. 남한테 뭐 옛날에는 맨날 딸한테 딸이 나 돈 안 주나 주나 <laughs> 딸이 나 돈 안 주나 주나 맨날 뭐 주변에 경조사가 있으면 딸이 우리는 가장이었으니까 경조사가 있으면 딸아, 응? 이번에 뭐 무슨 어디 뭐 한다는데 돈 10만 원 내놔 딸이. 하나님이 그래도 그렇게 해신 거야. 응? 그게 너무 싫었어. 나는 너무 힘들었어. 남편 돈은 뭐 앉아서 받고 딸 돈은 서서 받는다고. 너무 힘들었어. 가지고 에휴 아버지 나는 아버지 딸만 있을게. <laughs> 나는 아버지 나는 그냥 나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 나 우리 애들 수하에 있을 때 나 돈 좀 벌어볼게. <laughs> 나 돈 좀 벌어볼게. 나 좀 허락해줘. 그것도 작정기도 하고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쨌든 이렇게 하니까 처음에는 엄마 힘들으면 뭐 그만둬. 근데 애들이 엄청 좋아해. <laughs> 아이고 돈이 뭔지 엄청 좋아해 라고. <laughs> 아이고 그래갖고 이제 제가 그동안 못 먹고 못 살았잖아. 너무 힘들었 그랬잖아. 뭘 사도 이게 좀 과일도 좀 응? 그런 거 막 좋은 거 못 사고 그러면 막 이렇게 했고 그랬는데 바뀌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아이고 내 수하에 100만 원만 벌어도 그거 다 어디다 쓰나 <laughs> 이제 <laughs> 그랬는데 애들한테 이제 자랑 내가 그래. 엄마가 이제 버니까 바뀌었다. 엄마가 잘 먹고 이제 응? 정말 하고 싶은 거 해라. 그렇게 된 거야 돈이. 아이고 주여. 그다음에 뭐 또 거기에 맞춰서 지금은 모자라 그거 타도.
모자라요.
모자라는데도 그때 당시에는 그게 얼마나 좋은지.
다 돈이 좋잖아요.
근데 아무튼 그런 것도 아버지가 나를 불쌍히 보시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 내 마음 중심을 보시고 여러분들 뭐 교회가 이렇고 가정이 이렇게 해서 뭐 헌금 걱정하지 마셔요. 돈은 뭐 그죠?
음,
1,000원 내도 뭐 상관없어요. 왜 내가 돈 벌고 내가 하니까 당당해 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매일 사람도 없지만.
아멘.
<laughs> 그래서 뭐 돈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이제 생활 그런 어떤 수단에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난 거 플러스 알파로 제가 이렇게 걱정 없이 당당하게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사랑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음,
아멘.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를 씨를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심령 성전에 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천국을 침노해야 된다 그랬잖아.
아멘.
그래서 말씀이 우리 속에서 살아서 일하실 수 있도록.
아멘.
응. 그것만 다예요. 말씀의 씨앗이 자라서 장성해져서 모든 부분들을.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들을 공급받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 모든 거 우리의 혼적인 거. 혼의 구원은, 영혼의 구원은 결국은 뭐라 그랬어요? 믿음의, 죄송합니다. 이게 갑자기 떨려서 버벅거리네.
영생.
<laughs> 예?
믿음이 결국은 영생이라.
영생, 영생, 아멘. 예. 영생이죠? 또 적어놓은 것도 없어졌네. <laughs> 그래도 괜찮죠?
아멘.
<laughs> 근데 마음은 물질로 묶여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아멘.
아멘.
우리 복음은 하나님이 그 조건 없는 사랑 앞에 이렇게 고태영 성도님처럼 나오는 거예요.
아멘.
그 초대에 나오는 거.
아멘.
아멘. 그게 정말 축복이에요. 가장 큰 축복.
아멘.
어떻게 나오시겠어? 그죠? <laughs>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정말 다 어떻게 해요? 다 주죠. 아깝지 않고.
아멘.
그죠? 모든 거 다 줄 수 있는 그 사랑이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고태영 성도님을 위해서 죽으셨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
할렐루야.
그 사랑만 생각해도 은혜가. 그래서 사랑에는 희생이 따르기 마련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응. 희생의 대가 없이는 절대 이루어지는 게 없어. 하물며 아까 나가서 돈 벌어갖고 우리가 그 희생의 헌신의 대가를 물질을 얻듯이 세상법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안에서, 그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희생의 대가를 치는 거 그냥 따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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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고태원 성도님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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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는 혼이, 우리의 생각이 몸의 종노릇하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우리의 생각, 사상이. 그거는 몸의 종노릇하는 거, 우리 생각, 사상이 몸의 종노릇하는 거는 거짓 자아예요.
주여. 아멘.
그죠?
아멘.
그래서 결핍이 있어도, 따라해보세요. 결핍이 있어도
결핍이 있어도 부요함을 심자.
부요함을 심자. 고통이 있어도 기쁨을 심자.
고통이 있어도 기쁨을 심자.
예. 우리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 그죠?
아멘.
아멘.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에요.
아멘.
어떤 고난이 있어도 우리는 그거를 축복으로 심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돌리는 거야, 마음을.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 안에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 성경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이게 다 이게 눈에 띄더라고요. 이제는 다. 응? 말씀이 읽어진다. 어디 가서 배우지 않아도. 왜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읽는 거니까. 예, 사투리인가요? 읽는 거니까. <laughs> 맞죠? 사투리 아니죠?
읽는
갑자기 사투리인가. 성령 하나님이 눈으로 바라봐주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영호 목사님, 제가 오늘 버벅거리니까 신났어. <laughs> 우리는 실수해도 아무 상관없어.
아멘.
아멘?
아멘.
응. 실수할 수 있는 게 인간이지. 실수 안 하면 인간이야. <laughs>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람들은 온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 어디 중랑동인가? 어디시죠? 어디?
아, 사무실 여기 중랑구요.
중랑구 사무실에. 집은 연신내라 그러셨죠. 그때 신방 갈래다 우리 계획 다 해놨는데 그분이에요. 그죠?
아.
따라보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죠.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된 자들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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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나만 알고 가도 여러분들 다 예수 그리스도를 복받은 자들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죄에 묶여서 살 필요가 없어요.
아멘.
모든 저주를, 가난, 질병, 저주를 다 예수 그리스도가 고태영 성도님을 <laughs> 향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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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삶이에요.
아멘.
근데 정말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사시는 사람들은, 우리들은 정말 초자연적인 뭐 기적, 표적, 이적 그런 거는 뭐 기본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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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주여, 그래서 하나님이 라파엘 교회잖아요. 너무 감사해요. 이름에 걸맞게 하나님 일하시니까.
아멘.
아멘.
그 김정희 집사님도 진짜 그랬잖아요.
네.
퇴원하시고 집에 계시잖아요.
아멘.
아멘.
우리는 병 들어도 아무 상관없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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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들어도 아무 상관없어.
아멘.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살리실 거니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영혼 몸이 온전히 하나님의 그 완전하신 가운데 우리를 데려가실 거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부심 가지고 한 주간 십자가 로마 오늘 말씀 뭐죠?
아멘. 갈라디아서 2장 20절.
갈라디아서 20절.
갈라디아서 오늘 <laughs> 이번 주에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함께 십자가 못 박혔나.
제가 헌금송 특송하겠습니다.
네, 할렐루야.
400장.
야, 오늘 아주 그냥 특송 복 받으셨네.
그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아, 400장.
이거 아니에요? 제목이 뭐예요?
엄한 시험 물속에서.
490, 493.
494. 400.
463장이요. 463.
아,
아까 설교를 할 때 처음에 되게 마음에 감동이 왔어요.
네. 맞아요.
찬양이 처음부터.
엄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네? 됐어요?
화장실.
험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아멘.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조차 걱정하는
내 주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사막에 빠진 몸 캄캄한 때에 되어 무너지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아멘.
찬양 신청 받습니다. 우리 목사님 찬양 뭐 전도사님 목사님 이름 막 나오네.
아니에요.
파도 같은 사랑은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두 눈가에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라. 우리의 영혼이 한 줄기 빛이여라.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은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눈가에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라. 우리의 영혼에 한 줄기 빛이여라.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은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두 눈가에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라. 우리의 영혼에 한 줄기 빛이여라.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은 내 작은 가슴에 흘러 흘러 넘쳐요. 생각하면 할수록 기도하면 할수록 두 눈가에 눈물이 터질 것만 같아요. 주님의 사랑은 한없이 크셔라.